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기사 김노경입니다. <laughs> 오늘은 2025 해성 여자기성전 김은지 선수와 조승아 선수의 4강전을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두 선수를 먼저 살펴보면 김은지 선수는 2023년에도 우승을 차지를 했고 이번이 두 번째 우승을 노리는 아주 강력한 우승 후보이고요. 조승아 선수는 항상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여자기성전에서의 우승 경험은 아직 없어서 이번 대회에서의 4강전이 좀 남다른 각오를 가지고 나왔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두 선수의 상대 전적을 살펴보면 16대 1로 김은지 선수가 앞서 있거든요. 이걸 본다면 사실 실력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은데 이렇게 상대 전적에서 차이가 나는 건 어느 정도 상성이 잘 맞지 않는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만큼 조승아 선수가 오늘 김은지 선수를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그럼 바둑 한번 보실까요? 김은지 선수의 흑반으로 시작이 됐고요. 일단 3-3을 하나 파고 백도 3-3을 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두고 또 한 번 3-3을 파면서 세 개의 귀가 모두 3-3 정석이 나왔는데요. 그 다음으로는 여기서는 이제 3-3 정석이 나오지 않고 흑이 걸쳐갔습니다. 이 모양은 이제 백이 그래도 이쪽에 돌이 있으니까 실전처럼 붙이고 한 칸을 띄워가지고 흑을 어느 정도 압박을 해가면서 백의 집도 지키는 정석 선택을 했고요. 실전에 김은지 선수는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씌워가는 것도 생각이 나고 뛰어간다든지 해서 중앙으로 나갈 수도 있는데 실전은 이렇게 씌워가는 수를 선택을 했습니다. 이 수의 의미는 그냥 이렇게 씌워가면 백이 건너 붙였을 때 이게 대응하기가 약간 좀 어려워요. 젖히고 는다고 하더라도 그냥 늘어두면은 이게 흑이 일단 끊기는 모양이기 때문에 이걸 막혔을 때 다른 골을 두는 거는 찌르고 뭔가 치중 가는 자리라든지 아픈 자리가 남아있어서 하나를 받아두면은 백도 이렇게 둬서 싸움을 초반부터 해야 되는 모양이어가지고 조금 부담스럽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는 먼저 이 눈목자를 뒀습니다. 이 수는 백이 손을 빼면 막았을 때 너무 기분이 좋고 그냥 같이 받아주면 그때 이렇게 씌워가는 거는 백이 건너붙였을 때 이거는 그래도 이 돌이 교환이 득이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가 아, 이거는 내가 좀 싸울 수 있지 않겠냐라는 뜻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실전에 조승아 선수도 나가서 끊고 한 점을 제압을 했고요. 여기를 씌워갔을 때 한 칸을 띄웠는데 이 수는 물론은 그냥 받아주면은 살 수는 있겠지만 이게 나리자를 같이 씌워갔을 때 흑 모양이 너무나도 커지는 게 좀 위험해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승아 선수도 한 칸을 띄웠는데 여기서 한 칸을 띄었는데 김은지 선수가 요 두 칸을 띄어가면서 백도를 압박을 해갔거든요. 근데 실전에 조승아 선수는 뭔가 막아주자니 뭔가 당한 것 같고 일단 손을 뺀 선택으로 이 자리를 젖혀갔는데, 젖혀가고 실전에는 흑이 이렇게 흑은 좌변을 차지를 하고 백은 귀를 먹고 이렇게 진행이 됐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붙이는 자리가 오면서 상변을 거의 다 제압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게 상변이 굉장히 커가지고 바둑은 지금 그래프상으로 7대 3으로 흑이 굉장히 바둑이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이 모양에서는 이 젖힌 수로는 이걸 하나 밀어두고 그냥 늘어주면은 붙여가지고 끊어서 이으면 중앙 흑을 안정을 취할 때 같이 막아서 싸우면 이거는 흑도 못 살아있기 때문에 절대 죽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조금 더 어려운 수로는 밀어가는 수가 좀 어려운데 백이 젖히고 2단 젖히는 수가 좀 보이거든요. 이거는 근데 지금은 끊어두고 하나 막고 이걸 아예 이렇게 젖혀버리면은 백이 조금 곤란해요. 그래서 잘 안 되고 인공지능은 여기서 이걸 먼저 두라고 합니다. 막아주면은 이거를 젖혀서 이거는 끊을 때 같이 젖히면은 흑이 먼저 죽기 때문에 이건 백이 되는 모양이고 흑이 늘어두면은 넘어가가지고 이거는 이 세 점이 죽은 것 같기는 하지만 백이 이걸 넘어간 자리가 굉장히 크고 이 정도는 백이 충분히 둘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면은 여기서 그냥 또 붙이는 수도 있어요. 이거는 조금 어려운데 붙이고 끊어가지고 두는 거예요. 얘는 이렇게 뚫려버리면은 아까처럼 2단 젖히는 약점이 남아있기 때문에 백이 잘 됐고 이렇게 두면은 흑도 이렇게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 백이 반대로 이 자리를 이렇게 파오를 하게 되면 모양은 사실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하지만 이게 그래도 꾸역꾸역 백이 살려서 나오면은 이건 그래도 백이 이 좌변도 튼튼하게 지켰고 어쨌든 살려 나왔으니까 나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뒀으면은 5대5의 승부로 계속 갈 수가 있는데 조승아 선수의 이 상변을 포기한 작전이 약간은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요 붙이는 자리를 김은지 선수가 딱 오면서 바둑이 갑자기 흑이 엄청 좋아졌거든요. 날이 잘 두고 이렇게까지 또 날일자를 씌워갔을 때 여기서 굉장히 문제인데 사실 흑이 지금 못 살아있어요. 흑이 여기는 완벽하게 살아있다고 볼 수 없고 아예 손을 빼는 거는 지금 입구자를 두고 파호를 해서 잡으러 가는 수, 아니면 밑으로 파호를 해가지고 안형을 없애면서 잡으러 가는 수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도 여기서 이 일단 좌변의 흑도를 어떻게 살릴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을 찰나였는데, 여기서 사실 저였다면은 뭔가 상변도 크게 잡았고 바둑도 나쁘지 않은 것 같으니까 그냥 이런 식으로 받아둔다든지, 아니면은 조금 흠집을 내가지고 건너붙여가지고 효율적으로 산다든지 이런 작전을 선택을 했을 것 같은데, 인공지능의 여기서의 블루 스팟은 3-3을 파는 자리였습니다. 좀 신기하지 않나요? <laughs> 좌변을 먼저 지금 살아야 되는 모양인데 먼저 공격을 해가는 이 3-3의 자리가 블루 스팟인 이유는 일단 백도 당장 손을 뺄 순 없잖아요. 흑이 넘어가면은 백도 못 살아있으니까 응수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응수를 하느냐에 따라서 흑의 작전도 바뀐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뒤로 막아주면은 젖혀가지고 이거는 집으로 이득을 봤으니까 이건 내가 어떻게도 살아도 집으로 많이 이득을 봤다라는 뜻인 것 같고, 3-3을 팠을 때 이렇게 젖혀 이어가지고 최고로 버텨간다라고 하면은 이런 한 칸 뛰는 수를 둬가지고 안에서 살게 되면은 이건 또 백이 지금 빈털터리가 <laughs> 되면서 백이 오히려 죽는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백이 사실 지금 여기서 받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모양입니다. 원래는 여기를 3-3을 팠을 때, 그래서 실전에도 김은지 선수가 이 3-3을 파는 블루 스팟을 정말 잘 찾았어요. 이렇게 3-3을 팠을 때, 그래서 제가 백의 입장이었어도 굉장히 곤란했을 것 같거든요. 인공지능이 여기서 이야기를 하는 수들은 하나, 어차피 내가 젖혀 이어서 차단을 하긴 해야 된다. 바둑이 너무 좋지 않으니까. 근데 일단 둘 거면은 하나 입구자를 해놓고 젖혀 이어라. 이게 조금 모양이 다른 부분이 있는데 이거를 한 칸을 띄었을 때 이 돌이 없으면은 지금은 이걸 하고 붙여가지고 이렇게 잡으러 가라는 뜻인데, 이 돌이 이 3, 4가 없으면 아까가 찝어가지고 끊기는 수가 돼요. 근데 지금은 이어버리면은 얘가 더 이상 끊을 수가 없죠. 이 3하고 4의 교환이 있으니까. 그래서 흑이 여길 먼저 젖혀가지고 이렇게 패를 해가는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런 좀 복잡한 모양을 만들어가는 게 백이 조금 좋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사실 여기서 패가 나버리면 사실 꽃놀이 패여가지고 흑이 좋기는 해요. 근데 여기서 너무 워낙에 좀 잘 두기가 어려우니까 이런 방법을 추천을 해주는 것 같고, 조승아 선수는 실전에는 젖히고 막아가지고 약간은 아쉬운 선택을 했었는데 사실 이 수들이 이 바둑의 거의 마지막 기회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걸 젖히고 젖혀놓고 인공지능은 여기서 어렵긴 하지만 붙이는 수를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 붙이는 수의 의미는 뒤로 막아준다면 이거는 흑이 막고 다시 살리기도 조금 굉장히 애매해요. 이런 걸 입구자 두는 것도 모양이 굉장히 옹졸해 보이고 <laughs> 인공지능 그래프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갑자기 바둑을 두면은 내가 굉장히 곤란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뒤로 막는 건 사실 실전에 잘 떠오르지 않을 만한 수인 것 같고, 이렇게 입구자를 붙이면은 막고 이렇게 늘고 하나 붙여버려요. 붙이면은 흑도 이런 걸 하나 두고 이런 식으로 버텨가야 되는데 백도 막아버리면은 이게 막아버리면은 흑도 살기가 치받고 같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이 수를 선택하기에는 그래프도 이미 많이 조금 곤란해졌고, 여기서 흑도 못 살아있는 상태에서 이런 거 한 칸을 띄워가지고 같이 잡으러 간다든지 해서 두면은 어려운 모양이기는 하지만 이런 식으로 버텨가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아니면은 실전처럼 막아두고 이걸 입구자를 실전에 해버린 게 좀 악수여가지고 아까처럼 버텨가는 게 좋았을 것 같고, 이렇게 해놓고 받으니까 실전에 또 손을 뺐거든요. 원래 아마 조승아 선수는 입구자를 뒀으면은 좀 지금 나가서 끊었을 때 이곳을 받아야 되는데 밀고 내가 지금 찝어가지고 넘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이게 지금 살아있는 게 맞냐라는 의문을 던진 수인 것 같은데, 지금은 이런 건너붙이는 자리에 약점들이 너무 많습니다. 건너붙이고 또 건너붙여요. 여기서 이렇게 두는 거는 찝고 같이 찝었을 때 김은지 선수가 딱 여기를 둔 이유가 있죠. 이거를 늘고 이렇게 늘어버리면 흑이 요거를 이을 때 같이 이거를 조여버리면은 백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약점들을 이 날일자가 은근하게 좀 견제를 같이 하고 있는 수예요. 이렇게 되니까 조승아 선수도 아, 여기를 오니까 내가 지금 이걸 노려볼 수도 없고 실전에는 이렇게 교환을 해두고 중앙 두는 수를 선택을 했는데, 이게 조금 지금 형세에서는 이런 식으로 바둑이 흘러가게 되면은 좀 곤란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기회였던 장면으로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도 이렇게까지 교환을 해두고 지금이라도 한번 나가서 끊어보는 게 어땠을까 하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물론 흑도 죽진 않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이걸 젖히고 단수만 쳐도 이게 살아버리는 형태가 있기 때문에 죽진 않을 것 같지만 이런 식으로 한번 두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마지막 장면의 이 포인트가 조승아 선수한테는 마지막 좀 기회였는데 이런 식으로 밍밍하게 바둑이 흘러가면 흑이 집이 많아서 이렇게 뒀을 때라도 붙여가지고 지금 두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붙이는 순간 그래프가 좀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두고 붙였을 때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치받는 거는 호구를 쳐가지고 이 흑돌과 이 세 점이 아예 끊겨버리죠. 그리고 막고 이을 때 지금은 아까처럼 잡으러 가는 게 잘 안 되기 때문에 백도 어느 정도 살아있어서 흑도 따로 삶을 도모를 해야 되는데 치받는 수가 일단 보이고 백도 막고 붙여가지고 나오는 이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뒀더라면 백이 집을 일단 파호를 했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그래도 조금 더 바둑이 깐깐해졌다, 두기 조금 어려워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도 뭔가 연결이 되는 것 같지만 약간은 신경이 쓰이고 어쨌든 집으로 백이 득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 수를 선택을 했다면 바둑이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바둑은 초반의 형태가 상변을 제압을 당하고 이 귀를 백이 얻기는 했지만 아무래도 상변이 굉장히 컸고 실전에 또 좌변도 흑이 너무나도 쉽게 타개를 하면서 조승아 선수가 이르게 좀 분위기를 내어준 바둑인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서 좀 타이트하게 두어갔다면 좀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바둑은 사실 이 이후로는 김은지 선수가 거의 완벽하게 마무리를 했어요. 이 돌도 완벽하게 살아뒀고 실전에는 막고 막아두는 순간 이 모양은 살아있기 때문에 이게 백이 끊어서 잡으러 간다고 하더라도 붙여놓고 이게 빠지면은 이거를 잡으러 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있는 게 선수예요. 있고 이 두 점이 잡히니까 백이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까지 흑이 두 집을 내고 살아서는 백이 역전을 하기는 조금 어려운 바둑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바둑은 김은지 선수가 조승아 선수에게 또 승리를 거두면서 상대 전적도 17대 1로 앞서는 상황을 만들었고, 여자 기성전에도 김은지 선수가 또 결승에 올라가면서 두 번 우승을 두 번째 또 노리는 아주 기분 좋은 모습을 보여준 김은지 선수의 바둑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
바둑이 재밌다. K바둑.